왜 태극기도 못 들게 합니까? 이 경찰들은 국적이 중국인인가요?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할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태극기를 드는 행위가 도대체 어떠한 폭력성과 공격성이 있는지 모르겠고요.
예. 아니 지금 캄보디아 사태는 난리예요 지금.
음.
조선족 91년생 남성이 지금 대학생 살인 주범이다라고 신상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공개 수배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정도의 상황이고, 이 와중에 미국하고 영국은 캄보디아 노예 사건의 배후에 천즈그룹을, 프린스그룹 천즈를 완전히 지금 봉쇄해버리는데 한국은 뒤늦게 참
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캄보디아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범죄들의 배후라는 게, 그 범죄 카르텔의 배후가 또 중국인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지금 그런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캄보디아라는 나라 안에서 방치가 되었던지 어쨌든 그 안에서 벌어지긴 했지만 어쨌든 그걸 주도했던 범죄 카르텔은 중국인인 것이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대학생을 살해한 3명 중에 1명이 이제 조선족 남성이다라고 했는데 저는 기자분들께서 중국인이라고 조금 더 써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조선족은 중국인입니다. 그냥 한국말을 할 수 있는 중국인이어서 오히려 간첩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인물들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그리고 조선족들이 이제 뭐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걸로 우리 국민들에게 정말 피해를 많이 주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중국인이 결국에는 또 대한민국 청년을 살해한 일이 일어난 거고요.
예. 그렇죠?
네, 그리고 그러면서 또 대한민국 대통령은 반중 집회를 하는 대학생들을 향해서 깽판 운운했었던 겁니다.
아니, 근데 반중 집회라고 하는데,
네. 네.
최근에 집회를 했더니 집회 후에 태극기 내리세요! 이렇게 경찰이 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아, 이게 무슨 말이 되냐 그랬더니 중국 관광객하고 마찰을 피하기 위해서 이랬다는, 이게 대한민국에서 이게 말이 되는지 저는 이게 가짜뉴스인 줄 알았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중국인들 심기 경호하는 거죠. 중국인들 심기 경호하겠다고 우리 국민들 지금 핍박하고 있는 겁니다. 왜 태극기 드는 게 그 사람들 심기에 거스를 일인가요? 태극기를 왜 들면 안 되나요? 그리고 중공기 찢지 말라고 하는 것까지는 알겠는데요.
예.
왜 태극기도 못 들게 합니까? 이 경찰들은 국적이 중국인인가요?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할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태극기를 드는 행위가 도대체 어떠한 폭력성과 공격성이 있는지 모르겠고요.
예.
그리고 저도 이렇게 서울 시내 보니까 반미 선동하는 데는 팔레스타인 깃발 잘만 들고 다닙니다.
예, 예, 예.
제가 그거 봤습니다. 들고서 광화문 활보하는 거 봤고 경찰이 옆에 동행하고 있는 거 봤습니다.
예. 아하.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팔레스타인 깃발이나 내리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아하.
하마스 같은 테러리스트 집단 옹호하겠다라는 거냐고. 오히려 그 사람들을 제재해야지.
예.
대한민국 국민이 태극기를 드는 게 뭐가 잘못됐다고. 태극기 드는 국민에게 중국인들과 마찰을 피해야 된다고?
그러니까요.
중국인들 심기경호를 하기 위해서 태극기 드는 게 잘못이라는 듯이 경찰이 왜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가르치려 드느냐. 이건 정말 잘못된 상황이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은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이재명 대통령 국방과 관련해서 국방을 어딘가에 의존해야 한다는 생각 납득이 어렵다. 자주 국방하겠다는 얘기인데, 아니 태극기도 지금 제대로 못 들게 하는 나라에서 이게 또 무슨 말인가 또 이게
이게 또 어이가 없는 게 이게 어떻게 하다가 나온 발언이냐면요.
예.
방위산업 토론회에 가가지고 이런 얘기 했어요. 그러니까 대충 한국 방위산업 아는 척 하려고 하다가 뭐 자부심 심어주는 말이라고 생각해서 했는지 모르겠지만 방위산업 당사자들이 듣기에는 헛소리처럼 들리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무기를 베트남에 지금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정부 초반에 수출을 한다고 했거든요.
예.
근데 지금 그 공산국가에 왜 수출하는지도 사실은 잘 모르겠는데 그것도 문제가 있지만 이 자리에 와서까지 계속해서 주한미군 철수 관련된 메시지를 내는 듯한 이런 장면들을 보여주고 있는 게 너무 유감스럽고 또 이게 방위산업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의 핵심 산업 중에 한 분야입니다.
아하. 예. 그럼요.
굉장히 유능한 인재들이 정말 우리나라의 기둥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주요한 산업인데 거기 가서까지 결국에는 은은하게 주한미군 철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어서 어딘가에 의존해야 한다는 생각, 그러면서 또 일부 국민의 잘못된 생각 뭐 이런 맥락으로 말을 했는데 그것도 반감을 지금 본인이 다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럼요. 예. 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잘못된 겁니다. 사실 국무총리의 친형이 반미 선동 집회에 앞장서고 있는데 그걸 방치한다?
예. 하하.
이 상황도 정상적이지는 않죠.
그러네요.